사랑하는 밀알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함으로 우리가 마주하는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힘을 얻고 은혜를 누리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십칠 장 일 절에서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요단강 서쪽 땅 일부는 요셉의 맏아들인 므낫세 지파가 제비를 뽑아서 나누어 가졌다. 길르앗의 아버지 마길은 므낫세의 맏아들이며 전쟁 영웅이었으므로 요단강 동쪽에 있는 길르앗과 바산을 이미 자기의 몫으로 차지하였다. 요단강 서쪽 땅은 므낫세의 남은 자손 가운데에서 아비에셀과 헬렉과 아스리엘과 세겜과 헤벨과 스미다와 같은 이들의 가문이 차지하였다. 이들은 요셉의 아들 므낫세의 남자 자손으로서 가문을 이룬 이들이다. 므낫세의 자손 가운데 슬로브핫이라는 사람이 있었다. 므낫세의 아들 마길은 길르앗을 낳았고 길르앗의 아들 헤벨은 슬로브핫을 낳았는데 슬로브핫은 딸만 낳았으며 아들이 없었다. 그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이다. 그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지도자들 앞에 나와서 말하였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우리 남자 친족이 유산을 받을 때에 우리도 그 가운데 끼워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주님의 명대로 그들의 아버지의 남자 친족들이 유산을 받을 때에 그들을 가운데 끼워 주었다. 그래서 요단강 동쪽의 길르앗과 바산 땅 밖에도 므낫세에게 열 몫이 더 돌아갔다. 므낫세 지파의 딸들이 아들들 가운데 끼어 유산을 받았기 때문이다. 길르앗 땅은 므낫세의 남은 자손들의 몫이 되었다. 므낫세의 경계에서는 아셀에서부터 세겜의 동쪽에 있는 믹므닷에 이르고 남쪽으로 가서 엔답부아 주민이 살고 있는 땅에까지 미친다. 답부아 주변의 땅은 므낫세의 소유이나 경계선에 있는 답부아 성읍은 에브라임 자손의 소유이다. 또 그 경계선은 가나 개울로 내려간다. 그 개울 남쪽으로 성읍들이 있는데 이것들은 므낫세의 지역 가운데 있지만 에브라임에 딸린 것이다. 므낫세의 경계선은 그 개울의 북쪽으로부터 시작하여 지중해에 이르러 끝난다. 그 남쪽은 에브라임의 소유이고 북쪽은 므낫세의 소유인데 지중해가 그들의 서쪽 경계이다. 그 땅이 북서쪽으로는 아셀에 맞닿았고 북동쪽으로는 잇사갈에 맞닿았다. 벳산과 그 변두리 마을, 이블르암과 그 변두리 마을, 해안에 있는 도르의 주민과 그 변두리 마을, 엔돌의 주민과 그 변두리 마을, 다아낙 주민과 그 변두리 마을, 므깃도의 주민과 그 변두리 마을은 셋째는 나벳인데 잇사갈과 아셀의 지역 안에 있는 므낫세의 소유이다. 므낫세의 자손이 이 성읍들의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가나안 사람들은 그 땅에서 살기로 마음을 굳혔다. 이스라엘 자손이 강성해진 다음에 가나안 사람에게 노동을 시켰으나 그들을 다 쫓아내지는 않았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땅에서 기업을 분배받는 내용 중 요셉 지파 안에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가 기업을 분배받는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기업을 분배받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는 먹고 살아갈 수 있는 경제적인 터전일 뿐 아니라 구약 당시의 기업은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죠. 모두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원을 받아 그 은혜를 따라 살아가는 장소가 바로 기업이고, 구약에서는 땅으로 그 기업이 나타나는데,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에 이스라엘이 어떻게 반응했는지 살펴보고 우리의 삶을 비춰보기를 소망합니다. 여호수아서를 통해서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은 정복 전쟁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야 함을 어, 보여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으로 주신 기업은 정복이 끝나서 그냥 입성할 수 있는 곳이 아니라 가나안 족속들이 살고 있는 곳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자신들이 그 말씀을 의지하는 순종의 모습으로 자신들보다 강한 가나안 민족을 무찌르는 것을 통해 차지해야만 했습니다. 그러니 약속으로 받았지만 아직 완성된 상태가 아닌 것이죠. 우리의 삶도 비슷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십자가의 은혜로 받았지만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그 성화의 삶을 살아가는 이미와 아직의 그 긴장 속에 있는 것이죠. 그러니 여호수아서 당시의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따라 정복전쟁에 하나님의 말씀만을 순종함으로 참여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 임무를 끝까지 완수하지 못했습니다. 특별히 오늘 다루고 있는 요셉 지파의 그 여호수아가 속한 그 에브라임 지파가 있는데, 그들은 유다 지파의 갈렙과 그 여호수아가 보여준 그 일 세대의 신앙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강한 모습이 아니라 그들마저도 살다 보니 가나안 민족과 함께 살게 되어버리는 그런 안타까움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결과 이전에 오늘 므낫세 지파에서 보이는 특별한 상황이 있는데요. 그것은 기업을 이을 사람이 없는 자손에게도 모세와 약속했던 그 말씀을 기억하고 기업을 이을 수 없는 다섯 딸들에게 그 몫을 분배해줬다는 사실입니다. 사실상 지금 자신들이 받을 땅도 부족한데 이미 이전에 지나버린 약속을 다시 기억함으로 그 약속을 지킨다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 중 므낫세 지파 안에서 이와 같이 기업을 이을 수 없는 자들에게 딸들을 통해 기업을 이을 수 있도록 한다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일인 것이죠. 기업은 말 그대로 하나님의 언약을 받은 자들이 은혜를 따라 살아가는 터전입니다. 그 기업을 이을 수 있는 남자가 없다 하더라도 딸들을 통해 기업을 잇게 해주는 것은 단순히 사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넘어 하나님의 언약을 따라 은혜로 살아가는 삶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사실상 그들이 받은 기업은 약속의 땅 전체이지만 아직 정복 전쟁이 끝나지 않은 상태로 정복을 하며 차지해야 할 과제로 남아있는 땅이었습니다. 그때 기업을 이을 수 없는 자손에게 기업을 주었다는 것은 공동체가 곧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이요, 우리가 기억해야 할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 기반에는 하나님의 언약에 순종하는 모습이 담겨 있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는 약속에 대한 믿음 또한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므낫세 지파 안에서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그것도 다섯 명이나 되는 자녀들에게 한 사람의 몫이 아니라 다섯으로 분배해줬다는 것은 우리에게 도전이 되는 일이기도 합니다. 단순히 한 명분만 줘서 다섯 딸들이 나눠 가져도 될 텐데 그들을 위해 다섯 몫을 주면서 자신의 아버지의 형제들과 동일하게 한 몫씩 받아갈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언약을 신뢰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이스라엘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현실과 말씀의 순종에 간극이 있을 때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렇게 어려울 때에도 현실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의지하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경제적인 어려움과 상황적인 어려움이 말로 할 수 없더라도 사람의 생명보다 소중한 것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입은 자로 살아가는 은혜를 누리게 하는 일보다 더 중요한 것이 없는 것이죠.
그런데 안타까운 점이 있습니다. 가장 강력했던 지파인 요셉 지파마저도 가나안 족속을 다 몰아내지 못했더라 하고 오늘 본문이 맞춰진다는 사실입니다. 슬로브핫 딸들을 위해 몫을 챙겨줄 때만큼이라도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라가야 하는데 상황과 환경이 너무 어려워 보이니 어쩔 수 없다는 말로 그들과 동화되어 가는 것이죠. 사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루하루 지키며 살아가는 것이 그렇게 크게 와닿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더라도 크게 차이가 없다고 느낄 수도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기업은 하나님께서 은혜로 허락하신 삶의 터전이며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는 자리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환경과 상황이 어떠하더라도 지켜가야 하는 곳이며 우리에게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을 확인하고 지키는 자리이기도 한 것이죠. 왜냐하면 신약에 와서 기업은 단순히 물질적이거나 상속적인 개념을 벗어나 하나님의 하나뿐인 아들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육신하심으로 만물의 상속자가 되심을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상속자가 되시며 곧 기업이 되시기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를 누리게 되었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단순히 환경이 어렵고 상황이 좋지 않다고 해서 믿음을 타협하거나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자신의 유익만을 좇아 신앙생활을 이어갈 수 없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기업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은혜를 입은 자들이 바로 우리인 것이죠. 그러니 은혜를 늘 기억함으로 내 삶의 문제와 상황에 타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을 다스리시는, 우리 삶을 허락하신 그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그 은혜 아래 머무시기를 축복합니다. 매 순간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무는 것, 그것이 상황이 어떠하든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더욱 가치 있게 여겨야 할 우리의 삶의 모습입니다. 은혜 안에 머뭅시다. 그 은혜 안에 거합시다. 오늘도 이런 은혜 아래 살아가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그 언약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도 있기에 신실하신 아버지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온전한 기업이 되어 주셨기에 오늘 하루를 살아감에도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 주님 안에 거하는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심에 참 감사를 드립니다.
다른 어떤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나의 영원한 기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주님만 바라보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에 많은 어려움과 어, 모진 풍파가 있을지라도 주님, 우리의 손을 놓지 말아주시고 꼭 붙잡아 주시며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어리석어 보이지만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그 은혜 아래 머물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안에 머물 때에, 그 은혜 아래 거할 때에 우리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게 하시고 모든 문제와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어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